자, 오늘 말씀이 우리가 좀 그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어제 말씀 봤잖아요. 로마서 8장 38절 내가 확신하노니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확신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있다는 이 확신, 성령이 나의 연약함을 도와준다는 확신, 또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확신, 어떤 것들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다고 하는 확신, 모든 것을 이 모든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확신, 그 확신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축복임을 깨닫고 있는데, 본인은 확신에 차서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데, 그러나 마음속에는 근심이 있었어요. 마음속에는 그 생각에 고통이 넘쳐났습니다. 한번 여러분 1절 말씀 볼까요? 1절 다 같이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는 지금 자유함을 얻었어요. 나는 평화의 나라에 왔어요. 그래서 와서 보니까 정말 좋거든요. 자유가 있고 평화가 있고 행복이 있고, 그래서 나는 너무 행복해. 우리 가정은 너무 좋아. 그런데 두고 온 가족들, 그들을 생각할 때는 늘 마음이 아픈 것들이 이 탈북자의 마음이잖아요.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해. 그런데 북에 두고 온 가정이나 자녀나 일가 친척들 생각하면, 야, 저 사람들도 참 구원받아야 되는데, 저 사람들도 자유함을 얻어야 되는데 어떻게 가서 저들을 데려올까 하면서 그들을 생각할 때에 마음의 근심과 고통이 있다 이거예요. 사도 바울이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확실하게 믿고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이 됐어. 그런데 아직도 내 동포들은, 아직도 유대인들은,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둠의 그늘에 자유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 이들이 고통의 땅에서 이들이 구원의 자리로 들어와야 되는데, 은혜 자리에 들어와야 되는데 하면서 이 동족을, 동포를, 유대인을, 민족을 생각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오늘 여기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나 혼자 맛있는 거 먹었으면 식구들이 생각이 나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나 혼자 자유함을 얻었으면 그 고향에 두고 온 그 참 어려움 당하는 가족 생각나지 않나요? 나 혼자 구원받았다면 이걸로 만족한 것이 아니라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우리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 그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강하게 이야기했어요. 얼만큼 강하게 얘기했느냐 하면 3절에 한번 말씀 보세요. 3절 같이 시작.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랬어요. 내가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원하는 바로다 그랬어요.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좀 어렵지요? 그런데 또 본 내용을 알면 아주 쉬운 거예요. 내가 저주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제사의 제물이 된다고 하는 말이에요. 이거 원래 이 그 용어로 아네테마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것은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이에요. 하나 이 제사를 드릴 때는 제물을 드리잖아요. 이 제물을 드릴 때 펄펄 뛰는 것을 드리나요? 아니잖아요. 다 제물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죽이고 피를 빼고 그 다음에 이 제물을 태워서 드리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내가 저주를 받아라고 하는 말은 내가 제물이 되어서, 다시 말해서 내가 죽을지라도 나는 내 생명이 끊어질지라도 제물이 되어서 바침바 될지라도 나는 이 백성, 나는 우리 그 동족, 나는 우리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았으면 여한이 없겠다고 하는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나 구원받았네, 나 은혜 받았네, 나 축복받았네, 이걸로 아니라 아직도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구원을 얻지 못한 이웃들을 위해서, 형제들을 위해서, 부모 자녀를 위해서 이것을 놓고 우리가 심령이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제물을 드려서라도 나는 이제 구원받았으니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어. 근데 저렇게 펄펄 날뛰는, 구원이 뭔지 모르고 죽으면 바로 이 심판 멸망받을 사람들, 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바울과 같이 애끓는 마음을 우리는 가져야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한번 4절 말씀 봅니다. 4절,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좋은 게 얼마나 많아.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양자, 영광, 언약, 율법, 예배, 조상, 그래서 아브라함이 있고 그들의 조상이 얼마나 괜찮은 조상입니까? 그러나 이런 좋은 것들이 그들에게 아무리 많아도 구원받지 못하니까, 그들에게 이 좋은 것이 아무리 많아도 믿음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을 복음으로 전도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사도 바울에게 있는 것이죠. 오늘 세상 말로 말한다면, 쉽게 말한다면, 내 이웃이, 내 친척이, 내 동주간이, 이 동지간이 돈도 많아, 권세도 있어, 세상 거 다 활용해. 그런데 그 속에 예수가 없다 이거. 그 속에 구원의 확신이 없다 이거. 이러면 아무 소용없다. 그래서 그러나로 6절에 시작하잖아요. 그러나. 그러면서 8절 말씀 보겠습니다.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육신적으로 잘 되는 거 이게 아니라 약속의 자녀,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 이거 얻어야 된다 하면서 야곱과 이 에서를 표현해서 쭉 말씀하고 있고 또 이삭으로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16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16절 다 같이 시작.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랬어요. 내가 이렇게 전적인 은혜 받은 것은 내가 노력해서 된 것도 아니고 내가 이런 구원의 축복 받은 것은 내가 막 다름질 쳤다 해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어. 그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 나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이런 구원의 은총을 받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18절 말씀 봅니다. 18절 시작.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달려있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그를 긍휼히 여기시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그를 완악하게 여기셔. 이건 누구를 말할까요? 모세와 바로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15절 9에 쭉 보면 모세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내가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셔요. 하나님, 이 민족을 살려달라. 하나님 앞에 잘못을 구하고 이제 이 민족들이 잘못했을 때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다 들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다시 은혜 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그래서 긍휼히 여기심, 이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깨닫고 이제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안 믿는 가족, 안 믿는 형제들이 있으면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 주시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은혜로 해결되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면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은혜가 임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바울은 하나님, 내가 확신하고 내가 구원받고 내가 은혜 속에 있는데 저만이 아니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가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제 나의 구원, 우리 가족, 나와 우리 가족을 넘어서서 안 믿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는 확신이 필요하고 아직도 이 신앙이 없고 은혜가 없고 구원이 없는 이웃들, 가족들이 있다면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들에게 구원의 은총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그래서 구원의 은총이 임하는 그런 축복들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